중요한 것은 뭐냐면 중간에 좀 쉬는 시간이 필요해요. 예, 요즘 공부하다 보면 되게 오래 하잖아요. 바른 자세라 하더라도 삼십 분 이상 지나면 관절은 무리를 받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중간에 몸을 풀어주지 않으면 긴장은 계속 쌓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오늘 제 옆에는요, 제가 매주마다 보는 선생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치동에서 알에이치비 필라테스 앤 피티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임태성입니다. 현재 어, 스피드 스케이팅 국가대표 선수분을 운동과 컨디셔닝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재활운동, 자세 교정 이런 프로그램과 필라테스 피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분을 모셨냐면요, 실제로 자세 교정과 재활이 되면서 공부와 일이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깨달았어요. 아, 건강과 자세가 생각보다 공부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구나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건, 이렇게 자세와 건강 때문에 공부에 방해되는 사례들이 좀 있나요?
어, 있죠. 학생분들 이제 뵈면은 자세가 안 좋아지는 거는 거북목이나 이제 굽은 등이 많아지면서 등 긴장이 높아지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 또 많은 케이스가 요통이에요. 허리 통증이 진짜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어떤 게 바른 자세인지 모르니까 더 자세가 무너지기도 하고, 또 활동이나 운동도 적어지다 보니까 허리가 아파지는데, 그때마다 이제 시험 기간이 되면 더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심해지잖아요.
음. 음.
그래서 컨디션이 좋아도 공부를 잘 할 수 있을지 말지 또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허리가 아프니까 더 집중도 못하고 공부할 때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험을 또 힘들게 보는 아쉬운 케이스 많이 봤습니다.
음. 이게 조금만 아파도 컨디션이나 집중력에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이 수업을 들으면서 제일 많이 놀란 게 뭐냐면, 저는 평생 한 번도 살면서 바르게 앉기를 배워본 적이 없어요. 생각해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앉는 거지, 바르게 앉으려면 허리를 펴서 뭐 목을 일 도 앞으로 돌리고 이런 거 전혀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되게 많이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샘플 하나만, 어떻게 하면 바르게 앉나요?
어, 어, 일단 바르게 앉기에서는 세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일단 발이 바닥에 닿아야 돼요. 예, 그리고 무릎 각도가 구십 도가 된 상태에서 다리는 이제 골반 넓이만큼 벌려서 이제 발을 디뎌주는데 너무 넓게는 아니고요.
음. 음.
예, 이때 발을 디디면서 무릎 각도를 맞추고 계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엉덩이에서 이제 어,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다 보면 엉덩이 뼈가 느껴지는데 여기를 좌골이라고 해요.
음.
양쪽의 좌골뼈가 딱 오십 대 오십으로 맞춰진 상태에서 허리 커브를 맞추고 이 몸이 딱 일 도 정도 앞으로 와서 앉아 주셔야 되는데, 보통 엉덩이 한쪽만 더 닿게 앉거나 또는 의자에 너무 뒤로 기대거나 아니 앞으로 오면서 허리를 너무 굽어버린 경우가 많아서 이런 허리 커브를 지키고 엉덩이의 위치를 맞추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어깨와 목에서 어깨도 좀 긴장을 좀 풀어주고 너무 힘주지 않고요.
음.
목도 너무 빼는 게 아니라 살짝 뒤로 당겨와서, 그렇다고 이게 턱이 주름질 때까지는 아니지만 당겨와서 목의 커브가 C커브가 맞고 제 위치에 있게 맞춰줘야 되는데 다 무너지고 틀어진 경우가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자세가 좋은지 안 좋은지 어떻게 판별할 수 있어요?
네. 일단 가장 첫 번째로는 이런 바른 자세를 알려드리면은 다들 처음엔 좀 하는데 이제 앉아있는 시간이 오래 길어질수록 자신의 자세가 나오거든요.
음.
그럴 때, 예, 예, 편한 자세 나오는데, 예, 그럴 때 보면은 보통 이제 발을 의자 뒤로 넣고 있거나 또는 발이 바닥에 닿지 않은 채로 발의 위치가 흐트러지거나 다리를 꼬고 있는 건 당연히 안 좋은 자세고요.
아, 원래 있는 자세요? 음, 음, 음,
더불어서 몸이 한쪽으로 이제 넘어가 있다, 또는 등허리가 너무 구부정한 채로 머리가 빠져 있다, 목이 빠져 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건 분명히 안 좋다라는 거를 확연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아, 자기가 이렇게 배운 자세들을 좀 해보면 얼마나 불편하고 시간이 좀 지나가 보면 정답지를 보고 오답지를 보면 자기 자세가 얼마나 오답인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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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그렇죠. 편한 자세를 이제 하면서 바른 자세를 하려면 또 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그 근육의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또 스트레칭과 운동이 좀 돼야 되는데 그런 게 또 안 되다 보면은 더 흐트러지면서 자신의 자세가 안 좋은 자세가 이제 바로바로 나오거든요.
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괜찮은 자세의 방법이 뭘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른 자세를 만드는 가이드를 받는 게 좋고, 그리고 두 번째는 거기서 이제 또 말씀을 드렸지만 스트레칭과 운동이 돼야지 그 자세를 오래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냥 만약에 그 할 시간이 없고 힘들다고 하면은 보조하는 기구들을 사용하는 거예요. 발이 안 닿으면 발판을 쓰고 발이 닿게끔, 허리를 과도하게 펴는 건 아니지만 허리 커브를 맞춰서 저희가 세워서 자세를 잡는 게 힘들면 뒤에 쿠션 같은 거를 천골이라는 골반의 뼈나 아니면 허리뼈에다 좀 대주시고, 앞으로 오시는 자세가 또 힘들면 이제 이 데스크가 책상이 움직이는 걸 쓰거나 독서대 등을 사용해서 바른 자세를 좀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도구들을 사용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팁일 것 같습니다.
아, 음. 기본적으로는 운동과 스트레칭을 통해서 몸의 자세를 바꿔야 되지만 그게 만약에 정 어렵다 싶으면 보조기구를 써서 바른 자세를 강제로 도와주는 기구들을 쓴다는 거죠.
네, 좀 도와주게. 예. 예.
생각보다 자세 교정을 위해 센터로 오는 경우는 많지 않을 수 있잖아요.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의 경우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지도하셨던 경험 중에 아픈 학생들을 치료해서 자세가 되게 좋아져서 좋게 끝난 사례들이 어떤 게 있어요?
어, 일단은 이렇게 운동하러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부모님들이 이런 생각을 하세요. 병원에 갈 정도는 아닌데 또 공부하는 데는 방해가 된다, 불편하다, 좀 아프다 인 거죠.
음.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자꾸 그 불편감과 가벼운 통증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누가 보더라도 옆에서 보면은 서 있는데 허리가 너무 구부정한다거나 가방을 메고 가는데 항상 이제 그 가방의 무게에 짓눌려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음, 음.
예, 그런 분들을 센터로 모시고 오는데, 그래서 그럴 때 등 긴장을 좀 낮춰주고, 그리고 약해져 있는 그런 근육들을 저희가 테스트를 해서 찾거든요. 그런 것도 운동에서 이제 보면은 그런 운동과 함께 자세가 확실히 바뀌고 더 오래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중간에 좀 쉬는 시간이 필요해요. 예, 요즘 공부하다 보면 되게 오래 하잖아요.
음.
바른 자세라 하더라도 삼십 분 이상 지나면 관절은 무리를 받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중간에 몸을 풀어주지 않으면 긴장은 계속 쌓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팁들까지 알려줬더니 그 학생분이 이제 고등학교를 진학하기 전이었는데 자세도 많이 좋아지고 체력도 올라가고, 그러면서 동시에 공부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스트레스가 해소가 됐나 봐요. 운동하는 게 점점 표정이 밝아지더라고요. 그 학부모님께 피드백을 받은 거는 오히려 그런 시간들을 갖고 나니까 공부할 때 더 집중도 잘 되고, 또한 이제 고등학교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더 좋았다.
음.
예, 확실히 효과가 있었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시간을 빼서 이렇게 뭐 자세를 잡아보고 운동하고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되게 어렵긴 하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걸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바른 자세를 하는 게 공부뿐만 아니라 키에도 좀 도움이 되나요?
어, 그렇죠. 왜냐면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요. 뭐 다리 꼬고 앉거나 짝다리만 안, 하, 안 하더라도 정말 이런 자세 교정에 도움이 되고 관절이나 근육이 무리가 안 되게 만드는 것들이 키 성장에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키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런 자세를 바르게 만들어 보고 평소에 이제 신경 쓰는 습관이 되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더불어서 이제 키 성장을 생각하면은 되게 중요한 키워드들이 보통 규칙적인 식습관, 예, 드시는 식단의 내용도 되게 중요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수면이에요. 휴식 시간도 이제 잘 가져야 되고, 요즘은 이제 수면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 많이 나오니까 분비가 되니까 그때 자야 된다라는 것도 있었지만, 요즘 또 중요하게 얘기하는 거는 수면의 질이 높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공부하다가 조금 늦게 주무시더라도 깊게 자야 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깊게 잘 수 있는 수면 환경을 만들어주고 최대한 스트레스 안 받게 <laughs> 도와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운동인데, 운동 같은 경우도 이제 성장판에 무리가 안 가게, 우리 몸에 너무 무리가 안 가게 적당한 강도로 운동 잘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좀 스트레칭도 해주면서 이제 근육에 긴장이 안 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근데 그런 거조차 할 시간이 없는 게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
음.
활동도 할 시간이 되게 적어지고 있고 안타까움이 있는 거죠.
하루에 그러면 진짜 십 분 혹은 이십 분 정도 하는 짧은 운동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기는 하나요?
음. 안 하는 것보다는 효과가 높지만 보통은 이제 삼십 분 정도는 권장을 하는 것 같아요.
음. 하는 거요?
삼십 분 이상은 권장을 하고, 십 분, 이십 분이라도 쉬는 시간에 안 하는 것보다는 정말 가볍게 몸만이라도 풀어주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앉아서 허리에 대한 목에 대한 스트레칭을 해준다거나 다리에 대한 스트레칭을 좀 해줘서 근육이 긴장되지 않고 좀 순환도 되게 만들어주고, 우리가 그렇게 몸이 굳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조차가 되게 도움이 되는데, 그거조차가 없으니까 요즘은 오히려 이렇게 학생분들이 어른들보다 더 안 좋아요.
음.
<laughs> 체형이 완전 안 좋고, 예전에는 퇴행적으로 삼십 대, 사십 대에 나타났던 그런 허리의 질환들이 요즘은 정말 십 대에 너무 많이 나타나서 오히려 병원에 내원하는 그 비율이 십 대가 훨씬 많대요.
아, 그렇겠군요. 제가 이렇게 모신 건 우리가 생각하는 바른 자세와 규칙적인 운동, 이거 뻔한 얘기잖아요. 근데 이게 한번 아파 보면 그제서야 이게 공부에 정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구나를 깨닫기 때문에 아, 이런 요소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죠. 예.
마지막으로 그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무엇이 있을까요?
예. 인생에 있어서 저도 이제 계속 느껴왔던 거지만 공부하는 거는 정말 중요하고 배움은 계속 끝이 없잖아요. 저도 아직까지도 <laughs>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런 데 있어서 그만큼 또 중요하다고 계속 느끼는 거는 건강인 것 같아요.
음.
학생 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조금이라도 알려주는 게 습관이 되어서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도 자신의 건강을 돌보고 지키면서 좀 더 제 생각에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학생 때 그런 거를 너무나 놓치고 그런 습관들이 없다면은 빨리 무리가 와서 좀 더 이제 그런 불편감이 너무 빨리 오니까 좀 이제 아쉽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자녀분의 그런 쉬는 시간에 몸을 풀어줄 수 있고 스트레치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같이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공부하는 자세도 너무 안 좋으면 옆에서 봐주시면서 좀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책가방의 무게를 조금만 줄여주시면 <laughs> 그만큼 또 허리가 건강해지지 않을까 하는 바람으로 이야기를 꺼내봤습니다.
음. 제가 마지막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건 계속 다니지 않으셔도 좋으니까 의사 선생님에게 진찰을 받듯이 주변에 있는 이런 체형교정 센터에 가셔서 우리 아이가 안 아프더라도 한번 가서 혹시 자세적으로 어떤 개선점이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미래의 위험을 준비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아,
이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요, 다음에 공부를 위한 구체적인 자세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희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